응? 중도라는 것은 그냥 나와 만법을 각자가 생각으로 만든 허망한 헛개비네. 그래서 그걸 이제 깨달아서 뭐 걸림없어. 왜냐면 집착을 이제 안 할 거니까. 음, 걸림없어. 그게 해탈이거든요. 그게 부처님의 중도법을 터득하는 겁니다. 너무나 간단하죠. 근데 부질없는 법문을 지금도 이제 많이 듣고 있으면 그런 고정관념을 깨기가 힘들어요. 중도자리라든지 마음자리라든지 그 자리라든지 <laughs> 빈자리라든지 없는 자리라든지 허공 같은 자리라든지 이따위의 단어를 써서 표현하는 사람은 그거는 다 틀렸어요. 표-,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 거예요.